그러니까 당나라가 신라군을 우습게 보고 그 군기를 잡으려고 이렇게 행동하니까 김유신이 당나라하고 먼저 바짝 뜨겠다고 얘기하는 거죠. 이 정도 폐품은 김유신밖에 없죠.
어차피 우리 노동계급은 물산장려운동을 알아서 하고 있다. 왜? 돈이 없어서 하고 있다 이거야. 근데 뭐야? 니네 배불려고 하는 거냐? 라고 깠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사회주의자들이 물산장려운동을 비판하고 있는 거죠. 삼 번 그림도 중요하지. 이게 뭐예요? 형평사. 무조건 이 패션 보고 맞춰야 돼. 형평사. 사 번은 이제 물산장려운동. 오 번은 뭐 이제 역시 그 여성운동이지. 혁명은 부엌으로부터.
그치, 강조가 왜 이렇게 결국엔 잡혀간 거야. 이제 누구를 쫓아내고 누구를 왕으로 세웠다가 이걸 핑계로 거란 쳐들어왔잖아요. 그러면 또 유력 후보가 현종이거든요. 여러분, 현종의 인생이 진짜 드라마틱합니다. 그래서 어, 얼떨결에 왕 됐다가 예, 죽을 뻔했죠.
볼 때 공무원 시험에서 너무 덜 건드렸는데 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안중근뿐만 아니라 의열투쟁 위주로 좀 여러 예상 문제들을, 기출문제들이 있긴 한데 제 마음이 별로 안 들어가지고 몇 개를 넣어봤습니다. 이 번 보시면.